안녕하세요, 지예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드벨벳 한정판 앨범을 하나 더, 이제 4개를 더 샀어요. 저번에 제가 한 개만 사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4개를 더 샀는데 이게 원래 품절이었는데 다시 한번 또 풀려가지고 또 이제 다시 판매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샀습니다. 저번에 제가 웬디 커버가 왔었고 웬디 트윈 포카랑 이제 예리가 왔었는데 이번에는 누구 포카가 올지 기대가 되고요. 일단 커버도 제가 확인을 안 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예리밖에 확인을 안 했는데 커버가 누가 올지도 조금 기대가 되는데 정말 너무 예뻐요. 이번에 다 모으고 싶고 진짜 다 모으고 싶어서 4개를 샀어요. 그냥 한 번에 그냥 5개를 살 거 그랬어요. 정말. 커버를 먼저 확인해 볼게요. 아이린, 그 다음에 슬기, 예리, 그 다음에 이게 승환이가 왔어요. 제 승환이가 하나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승환이를 제가 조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교환해 주실 분들은 업체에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제가 웬디 커버 하나 더 있어서 이거를 조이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승환이부터 까볼까요? 일단 포카는 여기다 놓을게요. 아, 진짜 포카가 정말 골고루 나왔으면 좋겠고 제가 진짜 이번에 드래곤볼 정말 모으고 싶어요. 그래서 앨범을 이렇게 산 것도 있어요. 제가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한정판 앨범은 정말 갖고 싶어서 이렇게 산 거거든요. 조이가 진짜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진짜 유광이에요. 정말 예쁩니다. 진짜 이번에 유광 잘 선택한 것 같고 여기에도 랜덤이 있습니다. 제가 조이가 있거든요. 아, 그때 조이였는데 이번에는 랜덤만 까볼까요? 근데 랜덤이 뭐가 뭔지 몰라서. 아, 조이 똑같네요. 제가 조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한 세트 그냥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한 세트를 그냥 바꿔야 될 것 같고 포카는 둘 다 예리예요. 근데 제가 이미 예리가 하나 있어서 예리 하나는 교환을 하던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아이린하고 슬기 정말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이린은 정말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이린이 정말 비싸서 제가 구매하기도 너무 힘들거든요. 일단 이렇게 웬디가 있고요. 예리 커버를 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진짜 아이린 웬만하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그 사과머리 그거 정말 나왔으면 사과 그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예리 진짜 예쁘다. 정말 예리가 너무 예쁜데요? 나 포카를 본 것 같은데? <laughs> 슬기였어. 나는 아이고, 이렇게 예리 정말 예쁘죠? 그 다음에 랜덤은 슬기가 나왔습니다. 슬기가 나왔고요. 이건 나중에 제가 하나하나씩 다 넣을 거라서 영상 찍을 때 너무 길으니까. 헉, <gasps> 대박! 아이린 트윈 포카입니다. 그리고 슬기가 나왔어요. 아, 대박. 채 차이가 한 번에 나오네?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아, 이런 적은 있었긴 했지만 되게 골고루 나오는데요? 일단은 아직까지 앨범 포카는 되게 좋게 나오고 있어요. 앨범 포카는 정말 좋게 나오고 있고 진짜 정말 골고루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아이린은 나왔으면 좋겠어요. 슬기랑. 일단 예리는 제가 지금 드래곤볼을 완성한 상태여서 예리는 이제 안 나왔으면 좋겠고 제가 조이가 지금 하나도 없거든요. 수영이 하나도 없어서 수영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진짜 떨린다. 네, 이번에 정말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슬기랑 조이 저기 있어서 여기에서는 일단 다 꺼내고 볼까요? 아, 조이네요. 이게 정말 조이가 잘 나오네요. 이게 슬기인데 이거 큰 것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정말 너무 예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후기를 보셨을 것 같아서 네, 그렇습니다. 어? 대박. 포카가 정말 잘 나오는데요? 조이요.